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아, 오늘도 작은 아이들 한꺼번에 세 개 분갈이를 거의 다 해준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요거는 밥그림이라는 아이인데 이게 창인데 큰 거 사왔던 건데 이렇게 작아졌어요. 뭐 진짜 놀랄 만큼 작아져 가지고 쟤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작아지고 이것도 상토를 좀, 아니 중립마사토를 덜어내고 이렇게 해주고 꺼내내고, 요거는 크리스마스예요. 너무 예쁘죠? 이름표가 어디로 갔어요. 크리스마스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 예쁜 색감으로. 너무 예쁘죠? 얘가 이만했던 아이예요. 이게 옛날에 십 년도 더 됐네요. 백년농원에서 외두로 사왔는데 어, 이게 이렇게 크더, 컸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분질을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밑에가 뿌리가 썩었어요. 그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이만큼 키워놨어요. 너무 예쁘죠? 크리스마스가 두 개 있는데 두 개 다 분질을 했어요. 너무 예쁘게 자란. 이것도 엄청 오래된 거예요. 이게 두 개 다, 얘도 오래됐지만은 크리스마스하고 이거 네온나이트 진짜 오래됐어요. 크리스마스가 더 오래됐죠. 이거는 이게 네온나이트는 어디서, 어디서 사왔는지도 몰라요. 이거는. 그래서 이것도 분갈이를 해주고, 이게 죽을 것 같으면서도 안 죽으면서 이렇게 색감이 잘 들어요. 네온나이트가 색이 이렇게 예쁘게 잘 든답니다. 뭐 큰 것도 있지만은 세 번째 사온 거예요. 이게 맨 처음에 사오고 두 번째 사오고 세 번째 지금 커다랗게 물 잘 드는 이렇게. 이것도 군생이에요. 이렇게 군생으로. 이것도 그 작은 분에, 작은 분에 심어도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런 분에 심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뿌리를, 흙을 대충 털어주고, 이게 군생인데 그래도 각몸으로 안 떨어지고 이렇게 붙어있다는 게 신기하죠. 이것도 참 안 죽, 이렇게, 이렇게 오래됐는데 안 죽고 여기다 심어도 아주 이쁠 것 같아요. 동그라니까 더 예뻐 보이네요. 분이 동그라니까 더 예뻐 보이고, 흙을 조금만 넣어주고, 참 네온나이트 생각하면은 이렇게 해주고 흙을 좀 넣어주면 되죠. 이것도 상토를 조금만 더 많이 넣어줄게요. 왜냐면은 얼굴 좀 커지라고. 클지 안 클지 모르지만은 상토 넣으면은 좀 잘 크잖아요. 왜. 그래서 상토를 좀 더 넣어주고, 떨어지네. 조금만 더 상토를 넣어줄게요. 상토 넣고서는 요거를 콩콩 하면은 쑥쑥 들어가죠. 저 섞은 것 같지 않고. 이게 영양분을 주면은 얼굴이 커질 텐데, 영양분도 뭐 특별한 영양분은 아니고 그, 그, 그 뭐지? 뭐 까먹었어요. 그거 있는 거 그거 조금씩 타주는데 줄 때 조금씩 주곤 하는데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어요. 조금씩 이름이 까먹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인터넷으로 샀거든요. 그전에는 안 주다가 요즘에는 영양분 주면은 얼굴도 커지고 그런다길래 좀씩 줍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커지는 효과는 못 봤어요. 아직까지는. 안, 너무 조금씩 줬나? 아무튼 그랬어요. 조금 더 깊이 심었어도 되는 건데 조금 위로 올라왔네요. 생각을, 음, 잘못한 것 같아요. 조금 들어가도 되는데. 근데 지금은 목대가 또 많이 길어지진 않아요. 오래되고 조그만 아이라 쑥쑥 목대가 길어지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 생명력 갑입니다. 갑. 엄청나요. 생명력이. 이렇게 오래됐는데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보면은 이게 밑에 상토가 많이 들어가서, 음, 스펀지처럼, 어, 누르니까 물렁물렁 들어가요. 어쨌든 이렇게 심어줬어요. 어, 요것도 예쁘네요, 나름. 그죠? 자, 요거는, 어, 크리스마스. 이것도 여기다가 그냥 심어줘야 돼요. 이름표가 어디로 가가지고 언제 분갈이했는지 몰라, 몰라요. 근데 흙을 보니까 오래됐나 봐요. 딱딱한 거 보니까 이것도 무척 오래된 것 같아요. 거래대에서 하다 보면은 이름표가 어디로 가고 떨어져서 밑으로 떨어져서 없어지고 그래요. 아이고야, 잘 안 꺼내져 가지고 시루처럼 쏙 뽑아지는데 여기에다 그냥 심을 거니까 밑에 저게 없어졌어요. 그 뭐지? 깔막. 여기 깔막이 꼭 여기에 붙어 있더라고요. 뿌리가 아주 실하고 좋네요. 뿌리가 막 엉켰어요. 언제 해줬는지도 모르고 놔뒀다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음, 데리고 나왔어요. 뿌리가 막 얽혀가지고 굉장하네요.
뿌리도 그냥 대충대충 떼주고. 아이고야. 요즘에 날씨는 따뜻해졌다고 해도 여기는 영하 삼 도 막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아직은 걸이대에 내놓지 못하겠어요. 걸이대에 내놓고 노심초사하느니 그냥 또 저게 있어서 또, 또 느긋해요. 생장등이 있어서. 아휴, 잘 안 끊어진다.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뿌리를, 뿌리가 어마하니까 뿌리를 잘라낼게요. 뿌리가 이, 이 정도, 어우, 굉장하네요, 뿌리. 어, 우리 집 애들 보면은 뿌리가, 음, 실한 거 보면은 그렇게 뿌리의 영향이, 아니, 저 흙하고 별 영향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각자만의 방식으로, 어, 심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의 거는 조금 응용해서 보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흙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조그만 삽으로 조금 들고 이쪽도, 이쪽도 좀 들고 이쪽도 좀 들어서 문을 열어놨더니 추워요. 그래서 문을 닫았답니다. 이 정도로 해주고, 어, 색감이 예쁘죠? 이렇게 잘 들었어요, 물이. 저 밥그림은, 밥그림은, 아, 그때 당시도 저게 비쌌었는데 옛날에 창들 엄청 비쌌죠. 지금은 창들이 너무 싸가지고 이제 그 영상들 올라오는 거 보면, 판매 영상 올라오는 거 보면은 야, 정말 싸가지고 이제 사고 싶은 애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근데 또 모란장에 다니니까 또 그렇게 사지진 또 않아요. 택배로 이렇게 사거나 그러보진 않았어요. 근데 이쁘고 싸고 좋은 애들이 많아서 그런 적이 많습니다. 아우, 예쁘네요. 얘 크리스마스 엄청 예뻐요. 그런 반면에 밥그림은 이게 뭔 일이래요. 아이고 세상에.
뿌리도 실하지 않아요. 이제서 나와요. 뿌리가. 왜 그런 거지? 얘? 왜 그렇지? 뿌리가 이제서, 음, 여기에다가 클 필요가 없어요. 화분, 화분에. 애가 커지면 조, 좋을 텐데 그렇진 않으니까 이거를 상토를 조금 더 넓고 심어볼까. 이것도 요럴 때 뿌리를 잘라봐야 돼. 약간 뿌리가 많이 성하지 않고 적심했던 것 같은데 한번 잘라볼게요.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웃어가지고. 제가 이런 짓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웃기죠. 괜찮은 건데 또 혹시나 하고 잘라보는 거 그런 게 <laughs> 엄청 많죠. 분갈이 할 때마다. 그래서 아유, 저도 웃음이 나네요. 어쨌든 아유, 그냥 뭐 이상하면 이상한 것 같으면 그냥 잘라보는 거 무조건 그냥. 근데 어쨌든 새뿌리가 나면은 또 그게 또 그게 건강하니까 그래서 그냥 그냥 자르네요. 그냥 잘라. 수상하면은 자르는 거예요. 수상하면은. 이렇게 하고서 여기다 상토를 또 고운 거를 고운 거를 조금 더 올려놓고 요거를 아주 뿌리가 괜찮은 아이를 잘라버렸답니다. 세상에 밥그림이 이게, 이게 이렇게 작아질 수가. 참 심각하게 작네요. 커다란 거 사온 애가 이래졌어요. 크다가 이렇게 조그매지거나 이래지면은 왜 그 애는 쳐다보기 싫더라고요. 좀 그런 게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작아질 수가 있지? 이야, 심각하게 작아졌죠. 세상에 이렇게 작아져. 이거는 군생이라서 색깔도 이쁘고 이쁘죠. 작아져도. 이것도 한때는 뭐 저 베란, 저기 베란다 안에다 놔뒀었어요. 그냥. 그랬다가 또 이뻐지더라고요. 그래서 꺼내놓고 또 보니까 또 색감이 또 이렇게 들고 생장등 밑에서. 그래서 그 나름대로 또 이뻐서 꺼내놨답니다. 근데 얘는 물이 들긴 들었어요. 생장등 밑에서. 아, 근데 뭐 지지한 게 그러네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